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지난 토요일에 저희 지역에서 하는 독서 골든벨 선정 도서 중 한 권인 어느 날 문이 사라졌다예요. 저는 본상을 받게 되었어요. 아쉬움도 남지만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재밌었어요. 다음 독서 골든벨에는 더 준비를 많이 해서 꼭 독서 골든벨을 받고 싶어요. 이제 책 소개를 해볼게요. 이 책의 주인공은 해리와 해수예요. 해리는 누나이고 춤추는 걸 좋아해요. 해수는 동생이에요. 아이튜브 아네슈 TV를 운영하는 유튜버예요. 그 외 등장인물은 해리와 해수의 엄마 선화, 경찰, 201호 할아버지, 고양이 해볼테냥, 병아리 해병이, 아파트를 청소하는 할머니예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꿀잠을 자고 있는 해리는 해수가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와서 부르는 바람에 깜짝 놀랐겠어요. 슬슬 일어날 시간이었지만 아침부터 웬 소란이냐고 신경질 내려는 찰나 해수의 엉뚱한 소리가 잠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해리를 어벙벙하게 했어요. 방금 해리의 방을 들어올 때 방문을 열고 들어온 해수가 문이 사라졌어 라고 했어요. 해수는 해리의 팔을 잡아당겨 현관으로 이끌었어요. 현관 센서 등에 불이 들어오고 블록 조각처럼 어지러이 놓여있는 신발들, 낡은 신발장, 그리고 바닥에 택배 상자. 평소와 같아 보였지만 뭔가 달랐어요. 현관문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해리는 벽을 조심스럽게 밀어보고 세게 밀어보고 힘껏 두드려보기도 했지만 벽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해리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연결이 되지 않았어요. 집 어디서에도 휴대폰은 터지지 않았어요. 해수의 울음소리는 더 커졌고 해리의 머릿속은 휴대폰처럼 서비스 불가 상태가 되어버렸죠. 과연 해리와 해수는 현관문과 창문이 없어진 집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제가 재미있게 읽은 부분은 해리와 해수가 처음으로 라면을 끓여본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좋아, 넌 오늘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을 먹게 될 거야. 해리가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얼큰한 국물에 꼬불꼬불한 면발을 생각하니 군침이 돌았다.
아네쇼 TV의 아네수입니다. 비장한 표정으로. 이것은 재난방송입니다. 저희는 구조될 때까지 집에 있는 식량으로 살아남아야 합니다. 그래서 점심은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라면 봉지를 보여준다. 한 번도 라면을 끓여본 적 없지만 비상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지금 누나가 냄비를 가스레인지에 올렸습니다. 불을 붙입니다. 해리가 손잡이를 돌려보았지만 탁탁 소리만 난다. 어? 누나, 중간 밸브를 열어야지. 중간 밸브는 저도 아는데 그걸 몰랐군요. 해리가 노려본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가스레인지에 불이 붙는다. 그럼 불멍하면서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한동안 가스레인지 불을 보여준다. 드디어 물이 끓습니다. 먼저 면을 넣고 라면 스프를 넣겠습니다. 아, 스프를 조금 쏟았네요. 오, 매콤하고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생각보다 쉬운데요? 해리가 흘린 스프를 휴지로 닦는다. 어어어, 휴지에 불 붙었어. 어떡해? 화면이 다급하게 흔들린다. 물 부어, 물! 해리가 물컵에 있던 물을 붓자 불이 꺼진다. 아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처음으로 끓인 라면이 인생 마지막 라면이 될 뻔했네요. 자나깨나 불 조심해야겠습니다. 불 낸 거 내가 안 했슈. 아네슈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갑작스러운 조난에 많이 당황하고 가스레인지 사용이 처음인데도 해수가 라면을 먹고 싶다고 하자 라면을 끓여주고 불까지 났는데도 침착하게 대처를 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가스레인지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사용하면 좋겠어요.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살아있는 것은 항상 죽은 것보다 힘이 세예요. 눈에 보이지 않고 일어나지 않은 것에 걱정을 하고 주저할 때가 있어요. 해보지 않고 하지 않은 것에 걱정하기에 앞서 먼저 행동한다면 무언가를 이루어낸 내가 될 수 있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